Kissy face.
안창살, 등심살, 삼겹살.
어떻게 돼지부터 시작할까 소부터 시작할까?
아, 그래서 너무 아쉬운 거야. 어떡하면 좋아.
저 사람 같이 살게 됐나? 다시 돌아갈래!
여기서 우린 보여주고 싶어.
오늘 처남이 <clears throat> 저녁을 먹으러 오기로 돼 있어서 마트에 장을 간단하게 보고 왔는데 대부분 산 게 고기입니다. 안창살, 등심살, 삼겹살. 안나가 준비한 된장찌개. 자기가 다 했잖아 이거.
그럼!
<laughs> 마늘 좀 뭐 하려고?
<laughs> 생으로 먹어.
생으로 먹는다고? 진짜.
아, 진짜. 내가 어떻게 저 사람 같이 살게 됐나?
<laughs> 자기가 선택했잖아.
어쩌다가.
자기가 날 선택했잖아.
에이!
나.
다시 돌아갈래! 어이,
후회는 안 하지?
몰라!
지금까지 탄 게 있는데 끝까지 정으로 끝까지 밀고 붙여야지.
몰라, 없어. 아, 말을 잘 들어야지! 어? 말도 안 듣고 싶네.
칼은 내려놓고 얘기해요. 바바바바바.
안녕하십니까. 그래가지고 진짜로 나 이제 커피 이제 그만둘라고. 아니 아예 커피 쪽을 아예 그만둘라고.
아이, 그만두려고?
응.
잘, 왜?
그냥 경험치 쌓았다고 생각하고 그냥.
아니요, 아니. 아, 왜냐면은 내가 지금 그쪽에서 벌어들이는 돈이 너무 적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자꾸 나도 모르게 야, 여기서 뛰면은 시간당 얼마인데 내가 굳이 커피 쪽에 가서 최저시급 받고 일해야 돼?
응.
라는 이게 계속 박혀.
해요.
자기 여기 앉을 거야?
어떻게 돼지부터 시작할까? 소부터 시작할까?
일단 기름기 없는 거부터 소부터 시작합시다.
잠깐만. 그치, 맞지? 소고기부터지.
기름이 없으니까.
갑시다. 좀. 아, 형, 뭐야?
그러니까.
여기는 단가가 하나에 얼마 정도예요? 내 아는 동생이 얼마 전에 이쪽 일을 시작해.
했어?
걔는 파주야, 파주.
파주?
예, 파주인데 거기는 단가가 좀 낮다고 하더라고.
비슷할 거야.
아, 그래요? 아, 그럼 비슷하겠다.
그리고 한 전철역으로 한 두 정거장 되는 거리 가면은 한 6,000원 정도 줘. 그렇게 왔다 갔다 해.
여기 일은 좀 괜찮게 있어요?
있긴 있어. 키면 항상 떠. <laughs> 키면 어디 떠. 거리가 어떻게 됐든 간에 떠.
이게 내가 커피 때문에 시간을 빼놨는데 커피 쪽에 일이 없으니까.
아, 일이 없는 거야? 뭐.
그러니까 일이 없으니까 돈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내가 막 쿠팡도 일로 내가 신청해봤다니까?
아, F4 비자는 안 돼. 안나가 해봤어. 내가 안나 가입시켜주고 신청을 했는데 F4는 안 돼.
누나랑 나랑 비자 다른데? 나 F2.
F2면 모르겠어. 한번 해봐. 배달하는 외국인들이 친구, 한국 친구 거나 그런 거 많이 빌려서 해.
개인정보 빌려가지고.
나 쿠팡 그거 말고 난 그거 얘기해.
그러면 아, 물류?
물류. 그냥 단기간 내에 그냥 돈 받고 할 수 있는 거.
그거 제일 행복한데?
거의 겁나 빡세고 돈은 많이 받는데.
아, 그러니까 그걸 떠나서.
아, 차로 물류?
아니, 아니, 아니.
아, 포장하고 이렇게 해주는 거?
그냥 지금 거기 가는 거야. 아, 지금 내 코가 석자인데 유튜브 댓글에 자, 한 명이 나한테 댓글로 과외 좀 알고 싶은데 이메일 알려달라는 거야.
50점.
그랬더니 실제로 진짜 연락이 와서 자기 과외 받고 싶은데 내가 강남에 산다는 거야.
응, 응. 그랬어? 응, 원래는.
갈 이유가 없어. 왜냐면 왕복만 해도 거의 막 3시간, 3시간 반이어가지고.
한 달에 조금씩이라도 버니까 네가 모아놓은 돈을 많이 안 까먹는 거지.
아니야, 많이 까먹었어.
<laughs> 우리의 생계를 위하여.
위하여.
네!
<laughs>
이거 내가 했어.
고추장,
고추장에다가 쌈장에다가 된장.
그죠?
세 개 다 넣었어.
고추장 된장찌개.
딱 그 느낌 나더라고. 잘했어. 우리 지금 얼마 만에 만나는 거지? 아니, 이렇게 셋이 만난 지.
아니, 우리 본지.
진짜 오래됐지? 됐을까?
와, 진짜 오래됐네?
진짜 오래됐지?
그러니까 자주 나를 봐야 돼. 너무, 근데 집도 가까운데 그렇게, 오늘 깨도 집에 있었어?
아니, 운동 갔다 왔어.
응.
내일 쉬고 또 월요일부터 다시 파이팅 있게.
숫자를 보니까 제가 한국에 온 지 꼬박 5년 차가 된 거예요. 제가 5년 전 9월 초에 왔거든요. 그래서 감회가 새로운 거야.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한국 살이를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쉽지는 않았다. 아무래도 저는 국적 자체가 외국 사람이다 보니까 취업 자체는 되게 쉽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제가 받아들여야 되는 거고, 비교 문화라고 해야 되나? 전반적으로 사회적인 분위기가 너는 이걸 해야 돼, 이 나이 땐 뭘 해야 돼 라는 무언의 압박 같은 게 있어서, 그래서 제가 나이가 들면서 무언가를 쉽게 결정할 수가 없더라고요. 이것도 다른 나라와는 크게 다르진 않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한국이란 나라가 다른 나라보다는 조금 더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린 비교라는 것과 그리고 나이를 생각보다 많이 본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조금 늦은 나이에 새로운 걸 하려고 해도 쉽지가 않아요. 회사 취업은 거의 내가 특별한 스킬이 있지 않고서는 쉽진 않을 것 같고, 한국이 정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살기 괜찮은 나라긴 해요. 이거는 제가 한국에 있고 한국 국뽕을 하려는 게 아니고, 교통 좋지, 서비스 좋고, 사람들 착하고, 간략하게 설명하면 이렇다.
오랜만입니다. 저는 요즘 잘 지내고 있고요. 바쁘진 않아요. 요즘에 뭘 하고 있냐면 제가 요즘에 커피를 배우고 있어요. 사업이 사실 추진이 100% 될 거라는 보장은 또 없어가지고 제가 확정은 못 드리겠고, 그러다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커피를 배우고 있는데 저한테 커피를 가르쳐 주시는 이 분이 국가대표 선발 심사위원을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강도 있는 수업을 지금 듣고 있고, 예전부터 기회가 되면 한번 배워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마침 정말 좋은 기회가 와서 지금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저를 대회 출전까지도 지금 생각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소위 말해 저란 사람을 키우고 싶은가 봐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고민이 하나 생긴 거예요. 원래는 커피 쪽으로 당연히 생각도 없었죠. 나는 영어 강사를 했었고 이쪽 일을 나쁘지 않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왜냐면 그분 같은 경우는 이미 만들어 놓은 길이 있는 거야. 그래서 나는 그 길로만 따라가면 돼. 근데 영어는 저 혼자서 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이게 조금 고민이 되더라고요. 뭐 결과론적으로는 나는 돈을 벌어야 되는데 어디에 더 발전 가능성이 있냐를 봤을 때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내가 커피를 배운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서 커피를 이번 연도까지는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물론 제 주변 사람들은 영어를 계속 끌고 가라, 가져가라 이런 말들을 많이 해요. 저도 사실 그런 생각이긴 하고, 근데 또 이런 거 있잖아요. 해보기 전까지는 모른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하고 있어요. 요즘 제 근황은 이렇습니다. 수고.
얼마 만에 아침 기상인지 피곤해. 얼마 만에 9시 출근인지 모르는. 자, 오늘은 카페 첫 출근. 오늘 스케줄이 9시에서 2시까지, 그리고 영어 과외를 중간에 또 하나 한 다음에 제가 11월 달에 커피 대회를 준비를 하고 있어서 그거에 관련돼서 연습하고 아마 밤에 집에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쉽지 않네. 아니, 카페가 이렇게 어려운 거였어? 나는 사실 에스프레소밖에 안 시켜서 모르겠는데 메뉴가 진짜 많고 외울 게 진짜 많고 나 진짜 멘탈 터졌잖아. 근데 이걸 최저시급 받고 일한다고? 야, 다들 어떻게 이렇게 먹고 살기가 힘들어? 와, 근데 진짜 엄청 놀랐어요. 와, 역시 세상 일은 쉬운 게 하나 없었어.
잠이 안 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카페에서 일을 하는 날이에요. 일 끝나고 다시 올게요.
힘들어 보이는 건 날씨가 안 좋아져서 그래. 아무튼 뭐 크게 실수하지 않고 잘 끝난 것 같아요. 제가 카페 일을 시작한 지 진짜 몇 번 안 됐거든요. 벌써부터 그 카페가 동네 장사여서 다들 연령대가 좀 있단 말이에요. 한 시작이 한 30, 40대 이상인 것 같아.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이국적으로 생겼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머님분들은 다들 조심스럽게 이쁘게 물어보셔. 뭐 예를 들어서 한국 사람이 외국 사람처럼 생긴 건지 외국 사람이 한국어를 잘하는 건지 막 이렇게 막 물어본단 말이에요. 이거는 오늘 일이에요. 근데 아저씨들은 그런 게 없어.
이건 저번 주 수요일에 있었던 일인데, 어? 외국 사람이야? Where are you from? 이러는 거야. 아니 세상 무례한 거 있잖아. 어? 그러지 마. 내일 대회인데 그 전날인 수요일에 OT가 있어서 대회장을 갑니다. 제가 어떤 대회를 나가냐면은 Sensory라고 SCA라는 커피 협회에서 주최하는, 쉽게 말하면은 컵이 3개가 있어요. 그럼 3개 중에 2개의 커피가 같고 1개 커피가 달라요. 그러면은 그 3개를 맛보고 그 다른 1개를 고르면 되는 거예요. 쉬워 보이죠? <laughs> 나도 처음에 그랬다? <laughs> 엄청 어렵더라고. 역시 세상살이 쉬운 게 하나 없었어. 우선 갑시다. 제가 커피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큰 욕심이 없어요. 그래서 출전에 의미를 두는, 사실 전 다 필요 없고 이거 빨리 끝나서 집에서 쉬었으면 좋겠어요. 너시다녀. 지금 이제 학원에 가서 워밍업 수준으로 한 번 정도만 연습을 한 다음에 먹는 걸 아무래도 신경을 써야 되다 보니까 간이 덜 돼 있는 음식을 먹고 대회장을 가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컨디션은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름은 소피아 무소속의
오.
3번 컵 확인.
오.
1번 station 4번 컵 확인하겠습니다. 확인.
Wow, 됐다.
3번 station, 5번 station, 5번 컵 확인하겠습니다. 확인.
Wow.
1번, 2번, 3번, 5번 station 확인.
Nice. 아, 그래도.
1번, 2번 station.
본선에 진출을 한 것 같아요. 결과는 내일 나와가지고. Competitor. 따란. 이게 또 제 이름의 썰을 풀자면 280명이 출전했는데 영어 이름을 가진 사람이 저밖에 없었어요. 오늘 이제 도착해서 이제 출석 체크하는데 그 매니저분이 오셔가지고 혹시 이거 이름 어떻게 부르면 되냐, 왜냐면은 대회를 나갈 때 한 명씩 이름을 호명을 하더라고요. 아, 앞에 성 빼고 그냥 소피안 이렇게 편하게 불러주시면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저는 지금 빨리 지금 라면 끓이고 있는데 이거 먹고 제가 저녁에 과외가 있어서 후딱 가봐야 돼.
오늘은 본선 당일인데 제가 좀 안타까운 소식을 하나 전해드려야 될 게, 어제 저녁에 결과가 나오는데 제가 본선 진출 실패했어요. 사실 작년 기준으로 따지면 저는 붙고도 남는 기록이었는데 이번 연도가 쉬웠는지 작년에 만점자가 12명이었는데 이번 연도에는 그 3배인 35명이 붙어버린 거야. 근데 그것도 모르고 결과 나오기도 전에 붙은 줄 알고 저랑 매니저랑 연습을 또 해버린 거야. 왜냐면 저나 매니저님이랑 그리고 대표님도 의심이 1도 없었어. 당연히 붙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거야, 제 기록이라면. 그래서 너무 아쉬운 거야. 어떡하면 좋아. 그럼 어디 가냐? 응원하러.
오늘은 마음이 조금 무거워요. 대표님한테 찾아와서 오늘 이제 커피 이제 그만두겠다라고 말을 하는 날이어가지고 이유는 제가 차차 설명할게요. 다름이 아니고 제가 요즘에 진짜 큰 고민이 하나 있단 말이에요. 이게 제가 생각하는 것만큼 커피 쪽이 크게 일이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커피 쪽에 비전이 없다는 게 아니고 내가 지금 일 자체가 별로 없어가지고 사실 작년 중순 때부터 일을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커피 쪽에서 벌어들이는 돈이 정말 얼마 안 돼서 제가 지금까지는 모아놓은 돈을 계속 쓰고 있었던 입장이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돈을 많이 쓰고 있는 거예요. 이게 또 조금만 버티면 될 것 같다라는 식으로 대표님이 말씀을 하시니까 이게 내가 계속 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과감하게 그만두고 계속 영어 쪽을 가야 될지 이것도 사실 지금 좀 고민 중이긴 하더라고요. 왜냐면 분명히 작년에는 이번 연도 말 정도가 되면 일이 들어올 거다. 그래서 연말이 됐는데 일이 하나도 없어. 그러고 내년 1, 2월 되면은 일이 들어올 거다. 근데 1월 달 됐는데 일이 한 개도 없어. 근데 딱 보니까 2월 달도 딱히 일이 없어 보여. 그러다가 3월 달까지, 그러다가 봄까지 이렇게 되면서 뭔가 이 기간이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나는 지금 금전적으로 이제 슬슬 압박이 생기기 시작하는데, 그래서 지금 이게 되게 고민거리 중에 하나예요.
오늘 대표님과 얘기를 해봤는데 좀 잡으시더라고. 그래도 계속 하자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이 지금 커피 쪽에서 만들어지는 게 거의 없어요. 카페에서 뛰는 거 말고는. 그 대표님 같은 경우는 저랑 나중에 뭐 책을 쓴다든지 아니면 커피 관련해서 일을 더 하고 싶으신 것 같아가지고 좀만 더 버텨달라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셔서, 그래서 최대한 학원 같은 경우는 오후에 뛰고 오전에는 시간을 좀 비워두기로 얘기가 좀 됐습니다. 또 몰라요. 이러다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이러다 될 수도 있는 거고.
반까지인가? 그러니까 3시간 동안을 쉬지도 않고만
다 똑같아. 자기도 아는 동생이나 언니들 이렇게 같이 밥 먹고 이러면은 과장 아니면 부장.
그러면
솔직히 대표이사는 잘 볼 일이 없으니까 욕을 잘 안 먹어, 직원들한테.
다 직원들이지 뭐.
아니 얼마 전에 갑자기 우리랑 같이 일하던 그 앞에 직원 한 명이 그만둔다는 거야.
음,
그래서 근데 보통 우리 스케줄이 달별로 나온단 말이야.
음, 음,
그래서 스케줄 아니야? 그냥 빈다고 얘기를 했어.
음,
근데 그 사람이 이번 달까지 한다는 게 아니고 다음 주 일요일까지만 한대.
음, 음.
그러면 이제 그 일은 누가 하는 거야?
또, 너가 하는 거야?
그래서 합리적이야. 이거 어차피 이거 자르세요, 알았죠? 얼마였냐면은 세후로 228만 원.
우리도 저거 있어.
아, 이거 있어?
아, 똑같은 건지 봐봐.
아니야. 비슷한 거.
아니야.
아니야?
다른데.
여기가 한국어, 이건 영어.
그래서 끝냈습니다. 안녕.
몰라, 그냥.
안녕.
안녕.
<laughs>
그래서 그냥 샀어, 뭘.
어.